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행정직으로 입사한 후 이에스지 혁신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은비 대리라고 합니다.
본사 도면승인실에서 근무하는 기관검사원 김진혁입니다.
교통안전정책실 국제협력팀 김태훈 연구원입니다.
안전운항본부 운항상황관리센터에서 주임운항관리자로 근무하고 있는 엄성환입니다.
공단 채용 공고 당시 세종 지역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고향이 이 근처이기도 해서 집 근처에서 근무가 가능한 공공기관을 우선적으로 알아보고 있었어요. 때마침 우리 공단이 세종으로 이전한 기관이고 채용을 진행 중이더라고요. 그렇게 인연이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기관사로 근무하는 동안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선박 안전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안전한 바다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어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 지원하였습니다.
우리 공단은 선박검사, 여객선 안전운항관리, 안전정책 및 문화, 기술개발 등 다방면에서 활동 중인 해양교통안전종합관리기관입니다.
예, 만족합니다. 전문 지식을 배우면서 근무할 수 있다는 점과 연고지 및 희망 근무 지역을 조사한 후에 최대한 반영해 둔다는 점에서 만족합니다.
음, 전반적으로 제 학위 전공과 연관된다는 점에서 만족스럽고요. 대학원에서 배운 내용이 실제 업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찾아보는 것도 나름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입사 초반에는 공공기관의 업무 특성상 분위기가 딱딱한 부분이 없진 않은데요. 그래도 점차 회사에 적응해가면서 상사나 동료분들과 어느 정도 친밀감이 생기면서 점점 유연한 분위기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하면 마음이 안 맞는 동료가 한두 명 있기 마련이라는데 아직 제가 못 만난 건지 사람들이 다들 좋고요. 가족 같은 분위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채용 절차가 길어지면서 준비 기간도 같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 우선 공고문을 확인하고 원서 접수를 위한 자소서와 증빙서류를 준비했고요. 필기시험의 경우 직무기술서에 기재되어 있는 역량에 관한 엔씨에스 과목들을 위주로 인강이나 기출문제를 준비했고, 논술은 예상문제를 만들어 직접 글을 써나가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같은 경우에도 직무와 인성 면접에 나누어 예상 질문 리스트를 준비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공단 입사 준비 기간이 별도로 있었던 건 아니고요. 저는 대학교 마지막 학기부터 타 공공기관에서 인턴을 시작해서 약 십 개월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필기시험이나 면접 같은 취업을 위한 공부나 스터디를 병행했고요. 인턴 기간이 끝나갈 쯤에 공단 채용 공고를 보고 본격적으로 공단 입사 준비를 했습니다.
다들 취업 준비하느라 힘들고 걱정도 많겠지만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고 하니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해양 안전에 대해 관심이 많았던 분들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안전한 바다를 향한 출발 함께해요!
연구직은 크게 교통안전본부와 기술연구원으로 나뉘어지고 각각 세 개의 실로 구성됩니다. 교통안전본부가 해양교통안전정책, 안전진단평가, 사고예방 등 안전체계의 성격을 띈다면 기술연구원은 어선, 친환경, 스마트 기술 같은 알앤디 위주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공공기관 취업을 준비하는 행정직 취업준비생이라면 한국사나 컴퓨터 활용 능력과 같은 서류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증은 기본적으로 취득해야 할 것 같아요. 또한 필기시험에 전공시험이 포함되어 있는 곳들이 많은데요. 저희 공단 행정직 채용 같은 경우에는 단일 전공으로 경영학, 경제학, 행정학, 법학으로 나눠져 있으니 준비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 때 특별한 에피소드는 기억이 나지 않네요. 그래도 팁을 드리자면 긴장을 안 하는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면접 준비를 열심히 해도 본인이 긴장해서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겠죠?
선박 검사라는 것이 안전에 부적합한 사항을 찾아내서 시정하게 되는 업무다 보니 선주님 또는 선사와 갈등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 사항을 왜 시정해야 하는지 설명하면 잘 이해해 주시고 오히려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국민들이 안심하고 바다를 누릴 수 있도록 안전한 바닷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해양안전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안전한 바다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이 원하는 인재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바닷길 함께 만들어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바닷길 함께 만들어요.